이임사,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조합원 여러분, 만물이 생동하는 삼월, 올 한 해 농사 준비를 해야 하는 계절 따뜻한 봄이 돌아왔습니다. 내일이 춘분이죠. 바쁘신 가운데도 제 이임식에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농협중앙회 장성군 지부 이기선 지부장님과 장성군의회 김회식, 심인섭 의원님 감사합니다. 또 우리 동료 조합장인 이춘석 남면 조합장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고학주 면장님을 비롯한 강태규 중대장님, 또 정병수 노인회장님을 비롯한 관내 유관기관 사회단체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특히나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전 김양수 군수님과 신정욱 행정국장님 오늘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정병우 국제대사이신 광주시 부시장이신 정병우 부시장님 이렇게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농업기술센터 전 소장인 이상계 전 소장님, 선배조합장이신 송세근 정국조 조합장님 감사합니다. 특히나 사랑으로, 사랑으로 함께해 주신 항상 전 면장이신 차은종 어, 면장님과 서원호, 임영진, 손선전 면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또 전 의원이신 정희곤 의원님 감사드리고요. 예, 제광 진원면 향후에 불대산 회장이신 우리 박완태 회장님을 예, 자리를 좀 비가 계시는데 죄송합니다. 박상만 사무총장, 김성호 어, 총무님, 예, 진원 우리 초등학교 총동창이신 남창조 어, 총동창회장님과 동초교 강내팔 동, 총동창회장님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진흥국민학교 사십 회 총동창회 유모현 회장을 비롯한 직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진원농협 수석이사 정광채 이사님을 비롯한 에, 이종수, 양정호, 김선수, 박길환, 정유환, 정인남 이사님 감사드리고요. 진원농협과 항상 생산고락을 함께하신 대의원님들과 김용현 영농회 연합회장님과 회원님, 회장님들, 그리고 어, 부녀연합회 회장이신 정인남 회장님과 부녀회장님들, 우리 농협의 어려운 고비마다 함께 사업을 추진해 주신 데 감사드립니다. 우리 진원 면을 부자농촌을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수고하시는 전업농 우리 정광채 전 현 회장님과 김중권, 김인종, 정성호, 문봉기 창업반장님과 박길환, 김태규, 차자호 공동출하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한농연 표영철 회장님과 신현진, 한연홍 회장님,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원산악회 이길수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고요. 특히나 저희 진성의 차원종 회장님과 향진의 김영국 회장님, 진우의 송충근 회장님과 지안군의 강희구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께 특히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일일이 인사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끝으로 진원리 한마을 어르신 유재 김창현 농부시인님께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지도해 주신 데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 진원리 사랑의 마을 선배 친구 후배님들 또한 감사드립니다. 농협생활을 함께했던 최경아 정철환 전무님, 그리고 김광주 상임이사를 비롯한 우리 박여견 사모님을, 그리고 많은 농협 도민 여러분, 그동안 많은 사랑을 주신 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조합원 여러분, 저는 오늘 조합장 임기를 마무리하는 단상에 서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이월 어렵고 힘들었던 그때의 기억은 어떻게 하면 우리 고향 진원도 잘 사는 부자 농촌과 복지농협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일념 하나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구 년 전 저는 직원들과 함께 도시근교농업 지역특화작목 입식으로 잘 사는 부자농촌 진원면을 만들자, 꿈꾸자 관광농업, 이루자 복지농촌, 해내자 일 등 농협이라는 목표를 만들어 임직원과 조합원이 함께 온 힘을 다해 오늘에 왔습니다. 도시근교농업 추진의 제일 어려운 점은 조합원의 의식 변화가 제일 어려웠으며, 둘째는 농업 기술이 부족한 점, 셋째는 소득 작목을 입식하고자 해도 전환하고자 해도 투자할 자금이 없어 망설이는 모습을 보았을 때 매우 안타까운 마음이었습니다. 조합원의 고정관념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농사 현장과 농협에 관한 집합교육에 기술 강사를 초청, 주말에 교육을 하여 정신교육과 기술교육을 실시하였으며, 부족한 자금 지원을 위해서 물질지와 국회와 농협중앙회, 전남도청, 장성군청을 통해서 무이자 자금을 지원받아 조합원 농가 소득 증대를 위해 필요한 자금을 조합원에게 기반조성 자금으로 칠십오 퍼센트부터 팔십오 퍼센트까지 지원했습니다. 자금에 힘든 농가에게 지원함으로써 도시 근교농업을 함께 추진하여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처음 시작하는 도시 근교농업, 잘 사는 부자 농촌을 위해서 많이 힘을 함께 했던 초대 우리 문태영 포도 작목반장님과 반원 여러분, 열정이 있었기에 오늘의 도시기반, 도시 근교농업이 기반이 조성되었다고 봅니다. 감사드립니다. 제가 중앙에, 농협중앙회 출장 중에 중앙에 모 상무님께서 자금을 요청을 갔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대요. 조합장님, 조합원 소득사업과 농산물 유통에 힘쓴 조합장은 차기 조합장 선거에 도움이 안 된다고 하는 속설이 있습니다라고 했을 때 저는 이렇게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어렵고 힘든 조합원 농가 소득 증대로 부자농촌을 위해서는 어렵고 힘든 일 제가 짊어질 십자가로 생각하며 가겠습니다. 자금만 주십시오. 조합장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부터 올 일월까지, 이천십구 년 일월까지 구 년 동안 천삼십팔억 원, 수익이자는 삼십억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무이자 자금을 연간 백십오억, 이자는 연간 한 삼억 삼천억 지원받아서 도시군계농업 소득작목 생산 기반을 조성하기 위하여 작목을 전환하고자 하는 모든 조합원에게 지원해드리고 드렸고, 지금 현재 이백 헥타, 육십만 평 정도 된 면적이 우리 총 경기 면적의 한 이십 퍼센트 됩니다. 그래서 머지않아서 우리 농업소득 백이십억 원의 시대를 조합원들과 함께 꿈꿀 수 있다는 믿음 하나로 조합원님과 진원농협이 함께 지금까지 조합원과 함께 어려움을 이기며 왔습니다. 지난 구 년 동안 부족한 저에게 크신 사랑으로 보살펴 주신 조합원님께 깊이 감사드리며 어려운 농협 경영 정상화와 조합원 농가 소득 증대를 통한 진원면을 부자 농촌으로 만들라는 조합원님들의 요구에 부응하고자 쉼없이 뛰어온 것 같습니다. 재임 중에 어려움을 마다하지 않고 경영 현장과 농사 현장에서 생사화락을 함께해 주신 조합원님께 그 고마운 마음, 깊은 사랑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조합원 여러분, 돌이켜보면 지난 구 년 전 조합장으로 취임하면서 조합원님들과 약속했던 도시근교농업을 통한 지역특화 작목 입식으로 잘 사는 진원면, 꿈꾸자 관광농업, 이루자 복지농촌, 해내자 일등농협 목표로 도전 정신 하나로 초질일관하여 조합원님과 임직원이 함께해 주신 결과 지역의 특화 작목으로 복숭아 십칠만 평, 포도 사만 이천 평, 딸기 칠만 이천 평, 감 대봉에서 이십오만 평, 토마토, 블루베리, 아로니아, 기타 작목 등 이백 헥타를 입식 완료했습니다. 총 경기지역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이십 퍼센트 입식을 했습니다. 또한 생산한 농산물을 고품질하기 위한 농산물 유통센터 건립 사백오십 평, 딸기 공선장 백 평, 자동화 선별기 등을 마련하였으며 영농비 절감을 위해서 영농자재와 농약 할인 판매 등에 기여하였습니다. 올 이취임식 축전을 보내주신 이개호 장관께서는 국회 농산물 복숭아 직판 행사를 일 년에 한 번씩 네 번을 해주셨습니다. 그 결과 장성 차돌복숭아를 전국화시켜 주셨으며 기술교육을 위한 현장교육과 농협 경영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알피씨 손실보전도 구억 정도를 구 년 동안 있으면서 구억 정도를 보전하고 대손 충당금을 구억 이상을 적립을 해서 내실을 기했습니다. 이러한 정상화를 위하여 무이자 자금이 천삼십팔억 원을 확보해서 투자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소요된 자금은 농협중앙회와 전남도와 장성군의 지원으로 농협경영 정상화와 조합원의 농가소득 지원 등 시책지원 사업으로 지원하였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분들이 도움이 있었습니다. 특히 지금 이낙연 총리님, 이개호 장관님, 유재석 군수님과 여기에 오신 우리 전 김양수 군수님, 현 도의회 부의장이신 김한조 부의장님께서, 부의장님께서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저희 진원농협의 도시붕 개념을 불러일으켜 주셨다는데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이제 멀지 않아 우리 농협도 농협소득 백이십억 원 시대가 오리라 믿습니다. 이는 조합원 여러분이 진원농협과 함께 해주신 큰 결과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생산한 농산물을 어떻게 하면 제값받고 팔아주느냐에 큰 과제라 생각합니다. 이는 참여 조합원 농가와 농협이 함께 풀어나갈 숙제이며 함께 고민하면 풀어지리라 믿습니다. 새로이 십오, 십오 대 조합장으로 취임하시는 정병철 조합장님 축하드립니다. 못다한 사업들은 새로이 취임하시는 정병철 조합장님께서 조합원의 잘 사는 부자농촌 진원면을 만들어 주리라 믿습니다. 정병철 조합장님은 인품과 덕망이 갖추어진 조합장입니다. 조합장님께서 조합원과 임직원이 함께 만들어갈 것이라 믿습니다. 십오 대 조합장으로 취임하신 정병철 조합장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진원농협은 도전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새로운 시대의 천년의 보물 진원현의 부활을 위하여 미래의 관광농업을 통한 잘 사는 진원면을 위하여 함께 가야 합니다. 옛말에 혼자 가면 멀리 갈 수 없지만 둘이 가면 뭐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정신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앞으로 우리 진원농협 발전과 조합원 여러분의 농가 소득이 높아지기 위해서 진원농협과 조합원이 함께하는 잘 사는 농협, 잘 사는 부자농촌 진원면, 작지만 강한 진원농협 되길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우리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잘 사는 부자농촌 진원면을 꿈을 가지시길 소망합니다. 저도 부족하지만 함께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조합원 여러분, 그동안 제 부족한 점 너그러운 이해와 사랑으로 용서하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라오며 우리 사랑하는 전무님, 상무님, 과장님, 직원 여러분, 그동안 조합원 농가 소득증대를 위해서 고생하신 그 모습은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 너무 고생시켜 미안하며 직원 여러분이 있기에 진원농협은 작지만 강한 진원농협으로 존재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조합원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사명감을 갖고 조합원들과 소득증대에 함께해 주시길 것을 어려운 부탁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이제까지 사십칠 년간의 어렵고 힘들었던 농협생활에도 옆에서 편을 지켜주고 힘들어도 참고 내주신 사랑하는 아내 도성 여사님께 깊은 감사와 그동안 직장을 핑계로 항상 함께 하지 못한 미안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내 딸과 사위 김우정, 김나구 고맙고 사랑한다. 그리고 형님과 누님, 후배들과 고맙다고 말씀드립니다. 또 선배님, 친구, 후배님들께 그동안 깊은 사랑에 깊이 감사드리고 그 은혜 잊지 않고 소중한 기억으로 간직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이 취임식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가정과 신혼주민들 위해 황금 복돼지가 되시길 바라드리며 언제 어디서나 축복이 있으시길 항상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